아, 여기 잘 안 보이는데 저기 사람 너무 많다.
시작. 왜 오빠 안 오지? 삼촌 다 안 오시는데?
여기도 여자 있다.
어디?
까만색이 확실히 작아 보이지?
운명처럼. 근데 실제로는 크다.
아우.
오늘도 인사했으면 좋겠다, 오빠도.
안 돼.
안녕하세요.
아, 왔다.
오빠 왔어? 나 포켓몬 한 개밖에 못 깼어.
방금 시작했어, 방금.
나 줄 거야?
안 가져왔지?
아이.
띠부띠부스는 있어, 지금. 차 있어.
뭐랐어?
그 뭐야, 뭐시기야?
모르는 거야.
어디 거야 그러면?
니? 느? 뭐라고?
니들은 나 그런 거?
아마.
나 그거 있어.
그 공룡같이.
아, 나 그거 있어, 나 그거 있어. 아,
어.
포켓몬빵 컵케이크.
아,
메타몬빵이랑 컵케이크.
갖고 그러게. 아예 몰라.
메타몬빵이랑 컵케이크 있었어.
아 그래?
근데 컵케이크 사왔어. 아니야, 메타몬빵 누가 갖고 갔어.
미패 화이팅!
음.
근데 오빠 왜 지금 왔어? 안 온다며.
아, 그냥 오빠 오려고. 집에 어차피 할 것도 없고 숙제를 안 하게 되고.
근데 왜 안 오죠?
아니, 그냥 내일 하려고.
삼촌 포켓몬 했는데 오빠가 안 올지 올지 몰라갖고 안 갖고 왔어.
안녕하세요.
아,
오셨습니까?
멤버가 많이 바뀌었네 우리.
내가 내일 갖고 올게.
응. 내일 만날 수 있나, 근데?
응. 내일 여기로 모이면 되지.
축구 끝났는데.
경기 안 하지 않아요?
아, 맛있구나.
도진아.
나중에 더 주잖아요.
어우, 그치?
오빠 낙도 알람인가 봐.
어우, 지금 맨날 저래 넘어져.
이모 아직 0대 0이네요.
네, 아까 시작했으니까 0대 0이겠지요?
아, 그러네.
우와, 골! 골 아니네.
쳐다보는 거 아니야.
안 오신다며? 그래갖고 제가 포켓몬빵을 안 갖고 왔는데. 주치해줄까?
하나 있어. 아, 아파, 아파. 아빠.
응?
시원하지?
어, 눈 아프다.
우와 뭐야?
깜짝 빨간색.
7일. 지일이 거.
우리 엄마 건데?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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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민이 들어갔네.
난 운동하고 있어.
아, 괜찮습니다.
나 이거, 오케이.
괜찮습니다.
어,
아직도 시작했어,
어우, 나이스.
오 정이.
간다.
그렇지.
그렇지, 수철아, 화이팅!
그렇지, 오빠!
화이팅!
6번 여자네요? 상대팀. 여자.
오빠 이거 봐. 이렇게 운동하면 재밌어.
여학생 하는 애들 많네요.
마지막 경기 이겨야 되는데.
그니까요. 아.
끝났다.
핸드폰 아 혜진이가
어, 오케이.
누구?
양이 아니잖아.
지우가 다쳤나 많이?
지우요?
안 나왔네.
어, 어,
그렇지.
오케이.
어,
어.
그렇지.
오.
역시. 아빠는 이제 주영이랑 친구 됐다. 주영이랑 친구.
아, 지우랑 저기 하랑이랑 지영이랑
아, 진짜 뭐 동갑이지?
아니, 나랑 주영이랑 같은 친구였어, 원래.
이따 들어올란 거.
맞아.
아니, 잠깐만, 그 혜성 같이 다녔었는데.
아, 그랬어?
어, 나 걔랑 엄청 친했어.
어, 해성 다녔어?
네.
헬스장 다녔어?
네.
내 친구 해성
뭐 축구했어, 그죠?
네, 예전에 축구했었어요.
다녔는데.
정민이도 했는데, 거기서?
잠깐, 잠깐. 예.
유빈이 형아랑.
윤우도 해성 다녔었어, 원래.
윤우도 원래 혜성 다녔었거든요.
오.
윤우가 거기서 막 엄청 인스타였어요.
다 해장 출신이 많구나, 밑에는.
그니까. 여수에 축구할 때가 다 있지 뭐. 거기서 거기지.
나 경기 좀 볼래.
걔 경기 바로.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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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옵사이드 있으면 더 그거 하려나?
아, 어디냐?
옵사이드.
어, 여자애도 있네.
와, 카메라 조작이 예사롭다.
어, 참.
이거 용량 없어서 못 찍었었어.
아, 그래?
감독님, 옐로 카드.
누구 감독님?
왜?
아니, 아니.
어머,
야.
이거 안 돼.
만약에 손흥민.
오빠 지호 오빠 이거 절대 안 빠지는 게 빠졌어.
어. 안 돼.
뭐야?
아.
No!
아!
No!
오케이!
와.
오케이! 그렇지. 이게 안 되네.
진짜 많이.
아, 이거 될 줄 알았네.
나이스, 나이스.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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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반대, 반대!
우진이 오빠!
와, 나이스, 좋아.
오케이, 좋다.
정욱이, 정민이 오빠!
정민아.
골라!
어, 좋았다!
어, 우진아, 가자. 또 오비야.
아.
아우.
좋아, 좋아, 좋아!
미평 화이팅!
이렇게 화이팅!
화이팅 하자, 화이팅!
골 넣어서 피자 맛있게 먹어!
네.
<laughs> 오빠도 힘난다 이제 그 말 들어서.
아니 피자 7판을 했어 엄마가.
어, 이제 그래.
피자 7판!
진짜 7판 있어요?
피자 7판이야! 맛있게 먹어!
와, 7판. 두두두두두. 이따 먹겠네?
그 대신 골 넣어!
<laughs> 그게 컸어.
골 안 넣으면 못 먹어!
아, 미친 그냥 울렁울렁치다.
진짜 골 안 나오면 내가 먹지 말라고 했어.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옵사이드 아니야?
아.
나는 골, 오빠는 골 먹어.
이모 근데 삼촌 저거면 옵사이드 아니에요?
오빠는 피자 못 먹어.
아우, 너 가만히 좀 있어, 진짜. 아우.
알겠어, 미안해.
아.
미피 화이팅!
일병 화이팅!
이평 화이팅!
이평 화이팅 보지 마세요.
아이고.
보지 마시오. 점점 나의 누리기 강도 높아질 것이야.
그렇지.
뒤에. 아이, 또 왔어.
와,
진짜.
와, 저기 어마무시하다. <laughs> 이제 북소리만 들으면 정신인가?
아이고.
그렇지.
어, 잘했어, 우진!
좋아, 좋아, 좋아.
아, 멋있다! 아우!
와!
아, 승민아!
가자, 가자, 빨리.
승민!
아우, 야, 진짜 너무 아깝다, 저거. 아, 야, 너무 아깝네.
다시 우진!
와, 잘한다, 진짜. 빠르다.
오.
얘 엄청 빠르다.
아, 빨리 들어가라.
와. 어, 나이스.
와.
아이고. 아, 안 돼! 오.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오.
좋다.
와, 얘 심판 같아.
와, 저거 엄청.
까만색이 뛰니까 같다.
어, 진짜 신방 같다. 어, 크다.
와, 사고 엄청
어.
저 정도는 커야.
빠르기도 하다, 사고 진짜.
정말 추천이 더 큰데 말라가지고. 아, 고학년 같네.
그니까요. 야, 잘한다, 저기.
네, 11번이 엄청 빠르네.
와!
그렇지.
오! 아, 지우가 안 들어갔구나.
하는 그만 봐. 새끼야.
아니야.
좋아요.
어.
와, 힘이 엄청 많네.
달려. 아, 나이스, 우진, 뒤에!
왔다, 왔다.
넘어온다. 패스를 안 풀었어, 우진아.
그렇지.
좋다. 됐어, 됐어. 그렇지.
그렇지, 정민아.
아,
아, 파울.
아!
저게 왜 파울이 아닌 건데.
아!
어, 옵사이드 나이스.
사이드, 사이드.
꼬랑지, 꼬랑지, 꼬랑지. 공사? 이거 타네. 이거 타네.
아우.
이거.
아우, 정말.
진짜 다 안아줄게.
콩
안아줄게.
하나.
가야 돼.
콩 떴다. 뭐야, 저기 뭐.
저 뽕 좀 받아봐, 엄마.
내
세다.
아,
아, 전반으로 좀 압박을 좀 하네.
우리 6,000원 있었어.
10,000원 넘게 던데?
붙어라, 붙어, 붙어. 압박해.
엄마한테 10,000원 받았어.
그렇지, 다시 일어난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비비병 화이팅!
다시 온다.
야라고 해도 야라고 해도 나도 오빠한테 야라고.
와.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와. 와.
와, 씨발 엄청 잘한다.
와. 어.
아.
네가 뭐 누구
이제 시작한다, 이제.
징그러.
그 발이 이제 그 발이.
징그러.
근데 왜 하랑이 오빠 이제 들어왔어?
잘가 지금.
지우 오빠도 왜 이제 들어갔어? 저 도망갔어.
고슛.
고!
와, 빠르긴 빠르구나.
그지?
그렇지.
아, 저거
야, 야, 야.
하랑이 오빠 화이팅!
아, 얘 너 너무 뜨겁다, 얘.
아, 옵사이드 아닌 것 같은데?
아닌데? 봤는데?
규칙 약간 다른가 봐요, 옵사이드. 아, 킹 받네요.
빨리.
아빠 킹 받을래? Baby, I need you.
다 들어가잖아, 저거는. 저기 가서 하는 거.
망했어. 오빠, 까르.
짱 예쁘다.
짱.
와, 잘하긴 하군. 엄마.
아, 요즘 체력 많이 빠졌는데.
안 돼. 그러네. 안 돼! 금방.
저걸 안 먹고 친구야. 잘하네.
수찬아, 돌아.
뺏기면 안 돼.
안 돼. 올려. 그렇지, 수찬아.
그렇지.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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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달리면 된다.
골키퍼 없어.
달리, 어?
어!
아, 진짜.
그렇지. 뭐야?
왜 안 와?
왜 안 해?
야. 짱 예쁘다.
가자, 가자, 가자.
저기!
미평!
아! 좋아, 좋아, 좋아!
너무 이평 화이팅!
파이팅!
이평 화이팅!
화이팅해! 아직 전반이야, 전반.
좀 보긴 하나 봐요.
집중, 집중.
자,
지금 집중해야 돼. 불러야 돼.
근데 피자를 맛있게
장수포.
해야지 이거.
먹어야지.
골! 골!
집중 못 할까 봐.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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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골!
오, 안 해.
골!
골! 골!
우진이야, 우진이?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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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됐다!
골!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골!
다시 하자, 다시, 다시.
골! 진짜 이거. 골!
아니 끝났어.
골!
골!
골 끝났고.
골!
다시, 다시, 다시.
분위기 집중 안 해?
죄송합니다.
좋아.
수타라, 다시 수타라.
좋아. 오케이.
축구 차고 축구 막는 여기는 축구존.
몰라요, 언니는 진짜.
어, 그래 좋아. 했어, 좋아. 해 계속.
그렇지! 됐다! 이거도, 이거.
어우, 좋아.
아니, 버리고.
여기는 물방울도 무너졌는 여긴 아마도
아, 마. 와, 이모 이거 케이스 이거?
응.
봐봐, 케이스.
미평, 초초, 초초 이렇게 하는 거야.
아우디.
아, 해봐.
야, 왜 안 먹냐?
뭐라고?
미!
평, 초초, 초초.
저 공만 차고 공만 맞는 여긴
저, 미,
여기는 진짜
축구존.
뭐, 평, 저저저 저, 저.
아,
미, 평, 초초, 막아라.
그거밖에 모르겠다.
여기는 축구 화랑대기예요. 골을 넣을 횟수는 25면
아, 화랑대기예요.
이런 거 하는 게 잘할 것 같아요.
다 넣어야 돼요. 골을 막습니다. 골을 넣습니다.
응원가 너무 길어요.
길어야지 재밌는 거예요.
아, 못 알아들어요.
근데 이런 거 이렇게 안 해도 잘할 것 같아요.
발음을 좀 똑바로 해주세요.
어, 받아주고.
죄송합니다.
오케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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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딱 잡았으면 됐는데.
한 골 마마마마마 막히지 말고 나는 여기는 축구
오케이.
여기는 야르존.
대회.
야, 루, 룰룰룰룰.
아, 또 못 먹는다.
이상한 아저씨가 있네.
이상한 아줌마가 있네.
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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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어! 아.
우투도 영투도 응.
동투 라니
그래라.
아, 왜 있어, 왜.
아, 깐깐하게 하네,
좀 빨랐네.
영.
깐깐해.
그 누구야?
우리 엄마 이름이야.
아, 우리 둘이 하자. 누가 나한테 인투 더 지투를 이래.
청추도 총무님, 청추도 무추도님.
아니 이거야.
뭔가 이상해.
형투더 무투더님, 임투더 지투더 예.
지리도 뭔 임질인가?
어.
Into the G to the U.
신투더 박 아니
시, 지, 후. 아, 이름도 모르겠네.
신투더 지투더 후.
그렇지.
헤딩.
안 해자.
야, 계속 헤딩만 한다.
그렇지.
보잉, 보잉.
오,
와, 우연이다, 우연.
오, 탁구, 탁구, 탁구.
유견.
아, 뒤에. 다시,
그렇지.
아니 이거 하나, 둘.
다시 헤딩, 다시 헤딩 시작. 한 번, 두 번, 됐다.
여기
한 번 더.
아, 엄청 빠른데 4번.
그니까.
이모들 죄송한데 저 우리 부부가 프라닭이 나오는 그 봉지 담아진 그 프라닭 느낌 진짜.
응. 응?
프라다 시켜달라 해.
맞다, 인정, 인정.
어, 알지?
오빠.
어, 얘들아.
프라닭 대 매운 국.
아니 저 재민이 아니에요.
아니 전 벌써 중딩이라고요.
아직 아니잖아.
초등학생 1학년이랑 초등학생.
아니 저기 하자. 우리가 따라하면
안 쳐주잖아. 저 안 쳐주잖아, 저기서. 그만 쳐불잖아.
오히려 약간 상대팀
어.
안 해줘.
뺏어먹는 느낌이에요.
맞아, 그랬어.
우리가 따라하면 그거 안 친다.
어.
어느 순간 우리가 따라하면 그거 안 치는 거야.
나.
지금부터 프라닭 대 매운 고추 시작합니다.
뺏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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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자.
아유, 마지막 경기인데 너무 재밌다.
으라, 나 이기지 마라.
우리 한 번만 해주고.
이제 안 할지도 몰라.
왜 전화 냄새 나는데? 우리 한 번 해주고.
정신들 다.
어?
헤딩하면 안 돼.
그렇지. 어?
이게 헤딩 게임이야?
잡아. 그렇지.
헤딩 게임.
돌아. 아이고 다시 하라.
이거 이게.
아, 막상.
엄청가 우리 보고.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되면 안 돼, 되면 안 돼. No, no.
아, 이거 됐으면 좋았는데.
다시. 오지마.
그렇지.
그렇지.
날려야 돼, 날려야 돼.
아, 제발.
<laughs> 이제 재밌는 이유가 하나 웃기니까.
와, 신부 진짜 잘하네요.
1번이 엄청 빠르네.
저게 쓰지 않아?
공이 안 뺏겨, 그냥.
잘한다, 잘해.
준상이 오빠?
이런 걸 알려서 저렇게 되겠지?
그렇지.
그럼.
아빠.
나이스
보여줘.
그렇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다이빙, 다이빙.
아이고.
추천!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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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한 골 넣자, 한 골.
<laughs> 이따 가는 거야. 이따 또 한 번 하자.
잠시 제 밑으로 치고.
벌써 20분이네.
이렇게 V 해볼까요?
어, 시간 진짜 빨리 간다. 벌써 20분이야.
할까요?
해도 되지. 하지 마, 이제.
부모님 해도 된다며요.
아.
이제 하지 마.
네, 안 할 거예요.
손가락인지 티도 안 나. 뭐가 지나갔냐?
뒤로 지나가, 뒤로.
아, 왜일까?
가자, 가자. 그렇지.
나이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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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압박이야, 압박.
어, 좋아.
걔 힘 많이 좋다.
하나.
아, 진짜 체력 많이 빠지겠네.
다시 정민.
왜 힘든 게 있냐 정말.
할 수 있어. 아이고. 아깝다.
와, 진짜 저기 성적표.
그렇지!
어, 지우, 어, 지우, 어, 지우, 어, 지우, 지우, 슛!
때려! 됐다!
아, 너무 찬스였는데, 너무 찬스였는데.
미평 화이팅!
화이팅하자, 화이팅하자.
코너 좋다. 코너 좋다! 이거 꺼내자, 이거 꺼내요.
한 골 넣고, 한 골 넣고.
또 하자, 골.
가자.
골.
응, 그렇지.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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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평 골!
골! 골! 골! 골! 골! 골! 아!
어떻게 어떻게 도로로 날아갔어?
잘했어! 골! 진짜 골!
아, 아깝다. 아깝다.
저 말,
차 맞았어? 안 맞았어. 안 맞은 것 같아.
차 맞았어요.
어, 어쩔 수 없어.
안 맞았어. 맞진 않았어.
어.
이것도 만약에 차가 맞아서 깨졌어.
그러긴 하겠지만.
<laughs> 그러겠죠?
그럴 일은 없어.
잘 안 깨져.
아, 정민이 아깝다, 진짜.
아, 진짜 아깝다. 조금만 낮췄으면. 괜찮아, 괜찮아. 그거 아까우면 정민이가 더 클 테니.
너는
둘이 그만.
네. 지금 언제 그랬다 너? 와, 7번.
또.
오.
어, 나, 진짜. 슈.
그렇지, 좋다. 좋다.
어.
어우.
어디 맞은 거야?
오, 정민이 좋아. 정민이 골, 골, 골.
어, 나이스 정민!
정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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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민아.
저 주세요.
공 우리 해도 되지? 공 우리 해도 되나?
다시, 다시, 다시!
괜찮아, 괜찮아, 잘했어. 공 줘야 돼.
다시, 정민아, 다시!
아니, 나 또, 아, 주시래, 주시래.
주시라고.
근데 어떻게 해요, 줘?
집에 가져가면 안 돼요?
아니 너무 높아. 됐다.
골, 집중!
어, 멋있다. <laughs>
자, 이번에 너찬.
이제 도착.
조심, 조심. 골.
골! 골!
어디, 여기 앉아?
골! 골!
골!
골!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잘생겼다!
잘생겼다! 사랑해!
사랑!
사랑해! 오빠!
좋아, 좋아, 너무 좋다.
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 더!
나 목소리 나갔어.
어, 그래, 나가도 돼. 이따 들어오면 되니까.
나 목소리 나갔어.
야, 우리 한 골 넣었어.
나 목소리 나갔어.
됐어요. 됐어요. 이제.
와,
아.
한 개 더 넣고, 동점. 하나 더 넣고 동점, 하나 더 넣고 동점.
야, 야, 빨리 압박해.
누가 넣더라?
지금 빨강.
그게 누구냐면 민철이 오빠도 아니고 누구지?
하랑아, 그죠, 그러게. 터졌네.
하랑이 오빠.
아야, 때려봤는데.
이렇게 했어. 아, 이렇게도 했어. 하트.
집중해.
안 돼, 제발, 제발 막아줘.
집중하니까, 집중하니까.
아, 나 빠르다, 빨라.
제발 막아줘.
다시.
제발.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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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비.
제발.
그러니까 애들 다 막고 있어, 지금.
야! 와, 사과 진짜 멋있다. 어, 뭐야? 그냥 앞에 거. 왜 이렇게
아유, 다시.
어, 쉬어, 쉬어. 그렇지, 쉬어. 잘했어. 조심하고, 조심하고.
뭐야, 이거 엄청 빠르다, 이거.
아이, 막아라, 막아.
오, 좋아. 진짜 너무 좋아. 와.
와우.
근데 엄청 잘해.
왜? 나 얼굴이.
응?
얘 혼자
아, 흥분해서 저리 안 가지. <laughs> 장난치지 마세요.
막아줘.
아이고,
막아줘.
안 돼. 아이고.
와.
잘했어, 그래도.
괜찮아! 한 골만 더 하면 돼!
한 골만 넣으면 안 되지.
이제 두 골. 응.
아홉 골 넣어라!
전반 끝인가?
얘들 한 골 딱 먹히면 바로 막 겁내 막 팬들이.
아니, 와, 11분이나 했나, 방금?
응?
11분 했어.
나 못 봤어.
엄마, 나 지우 오빠한테 맞았어. 미평! 미평!
어, 우리 못 따라, 저거.
우리 때문에 바꿨어. 빵빵빵 바꿨어.
못 따라하게 바꿨어.
우리는.
안 돼.
괜찮아.
어. 안 불었어.
와! 장민이 오빠 맞았어.
와.
이거 사장 누구야?
우리 너무 많이 넘었다.
이겨라, 이겨라.
하랑아, 이기자, 하랑아, 이기자.
와, 뭐야.
아빠야, 아빠!
어.
아,
아에라이.